안녕하세요. 만능 일꾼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네요. 지금은 이제 분양 물건이 아닌 이제 월세 위주로 이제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해요. 역시 이제 뭐 분양도 당연히 되죠. 이제 임대 수익으로 이제 원하시는 분, 이제 그 다음에 월세를 찾으시는 분 이제 도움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소개하는 거는 이제 20평, 방 2개에 욕실 하나, 거실, 다용도, 세탁실. 자, 현관에는 이렇게 중문이 있습니다. 자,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증금 1,000만원에 월 45만원, 전세로는 1억. 부산에서 이제 1000에 45, 정말 저렴하죠. 자, 이제 집 구경 똑바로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주방의 모습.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 옵션으로는 이제 의자는 별도로 이제 구입을 하셔야 돼요. 싱크대. 여기는 밥솥 들어가는 자리. 가스레인지는 옵션으로 있고요. 이곳은 전자레인지 들어가는 거. 그 옆 공간은 냉장고. 싱크대 위에 상부장. 조그마한 짜투리 공간을 이용해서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거실. 소파 사이즈는 4인 소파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 세탁실. 이제 여기는 세탁기를 놓으면 되고, 보일러 이렇게 있고, 전망은 산을 보고 있어요. 상부에는 전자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자, 다용도 베란다에서 거실 전체적인 모습을 볼 때 이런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터폰. 난방은 각 방별로 개별 난방입니다. 그리고 이제 욕실. 그 다음에 이제 큰 방. 큰 방에는 이제 붙박이장이 옵션으로 있고 화장대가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작은 방. 이 정도 월세면 1000에 45면 부산에서 웬만한 원룸 가격이라 보시면 돼요. 원룸보다 더 싸죠. 방 하나짜리가 뭐 요즘에는 1000에 뭐 50, 55, 60 이렇게 하니까. 이거는 근데 방 두 개 거실까지 있어요. 일반 원룸으로 치자면 3룸이죠. 그리고 이제 투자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구입 즉시 이제 수익률 발생하고요. 저 같으면 원룸에 사느니 집다운 집에서 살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 결혼하기 전에는 오피스텔 살았는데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관리비도 비싸고 여기는 이제 관리비 기본 5만원, 집다운 집이죠. 자, 이상 끝.